난 진호 오빠 스타일 정말 싫어해. 저런 스타일을 정말 느끼하게 여겨요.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오빠 말씀하는 내내 간증이 하고 싶어요. 그러다가 뭐 말이 안 되면 또 운동이나 하고. 틀어주세요. 선수팔. 아니, 간증해야겠다. <laughs> 오빠가 하나님은 우리 앞에 보이지 않는다고. 오늘 오빠 말씀 듣는데 왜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보고 싶은지. 끝도 없이 아버지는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씀을 돌아가실 때까지 하셨는데 저는 그 사랑한다는 말을 머쓱했나 봐요. 되게 머쓱했나 봐. 사랑이 믿어지지가 않아. 근데 오늘 오빠 말씀 중에 그게 너무 큰 사랑이었구나. 저 오빠가 남발하는 저 사랑도 사랑이겠구나. 이렇게 <laughs> 믿어지고, 아침에 교회에서 밥을 먹고 나오는데 권미 언니가 너무 이상하게 나를 쳐다보고 가는 거예요. 그것도 사랑이겠지? 그 사랑을 일깨워준 오빠 너무 감사하고, 저는 정말 그 하나님 사랑이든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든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 그 많은 사랑한다는 말 속에 진짜 사랑이 있음을 오늘 알게 됐어요. 너무 감사하고, 시간이 멀지. 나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처음으로 아버지한테 사랑한단 말을 해봤는데 더 늦기 전에 여러분에게 사랑한단 말을 난무하면서 살고 싶어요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자, 손을 쭉 펴주세요. 야, 예라샹.
쭉!
꿈처럼 아름답던 날
쭉!
그날의 날 담아보네.
쭉.
언제나 내 맘속에 그림처럼 숨쉬는 꽃잎의 향기 같아. 언젠가 잊혀지겠지. 그런 게 인생인 거야. 아련한 기억 속에 묻어둔 시처럼 자꾸만 흐려지네.
울어요.
예라이샹
예라이샹.
바람에 실려
버려요, 버려.
예라이샹 꽃잎에 담아 닿을 수 있겠지. 꿈결 같던 그때로.
꽃을 만들어 보세요. 꽃 같은 인생이 가고 있습니다.
가만히 뒤돌아보니 우리가 걷던 그 길에 꽃잎은 피고 지고 계절은 또 바뀌고 내 모습도 바뀌었네. 되돌아갈 순 없겠지. 그런 게 인생인 거야. 지금 난 행복하네. 꿈꿔오던 향기가 내 앞에 춤을 추네. 예라이샹 바람에 실려 예라이샹 꽃잎에 담아 닿을 수 있겠지. 꿈결 같던 그때로.
예라이샹.
예라이샹.
예라이샹. 예라이샹. 다 버리세요. 다 버리세요.